거리로 나가보시죠. 사회적 착각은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에도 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곳은 서울 강남의 한 도로. 당시 그랜저 승용차를 몰고 가던 26살 신씨 일행. 그런데 이때 옆 차선을 달리던 프라이드 승용차가 갑자기 끼어듭니다.
차 비켜!
순간 그랜저에 타고 있던 신씨 일행은 프라이드 주제에 건방지다며 격분을 합니다.
내가 누군 줄 알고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아저씨 차 안 비켜!
그리고 도로 한복판에서 차를 세우고 시비를 겁니다. 결국 프라이드 운전자를 끌어내려 주먹과 발길질로 마구 때립니다. 인터넷에서 화제를 몰고 온 티코 운전자 폭행 사건, 마티즈 운전자 폭행 사건. 역시 경차가 길을 막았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작은 경차와 고급 승용차. 우리는 이 두 대의 차를 이용해 단순하지만 기발한 실험을 해볼 생각입니다. 실험 방법은 이렇습니다. 실험차가 도로를 달리다가 빨간 신호등에 멈춰섭니다. 잠시 후 신호가 바뀌는데 맨 앞에 실험차는 꼼짝도 않습니다. 경차일 때와 고급차일 때 뒤차는 얼마 만에 경적을 울릴까요? 먼저 경차가 출발합니다. 4차선 교차로, 지금 신호는 빨간불입니다. 정지선 맨 앞에 있는 경차. 잠시 후 신호가 바뀝니다. 단 1초도 기다려주지 않는군요. 다시 교차로에 나타난 경차. 이번에도 빨간불에 섰는데 신호가 바뀝니다. 더 머뭇거리다가는 큰일 나겠군요.
실험은 12번이나 반복됐습니다. 교차로에 경적 소리가 요란합니다. 바쁜 도로에서 길을 막고 서다니 재촉하는 건 당연한 일인가요? 이번엔 고급 승용차로 바꿔 타보시죠. 같은 교차로에 고급 승용차가 섭니다. 지금 신호는 빨간불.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경차일 때와는 너무 다르군요. 끝까지 경적을 울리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신호가 바뀝니다. 너무 조용합니다. 언제쯤에나 경적을 울릴까요? 21초. 이제야 조심스럽게 경적을 울립니다. 고급 승용차 뒤에 선 차들. 점잖게 기다리거나 들릴 듯 말 듯 살짝 경적을 울립니다. 그래도 움직이지 않으면 알아서 비켜갑니다. 실험 결과 고급 승용차일 때는 평균 10초 만에, 경차일 때는 평균 3초 만에 경적을 울립니다.
This is a minor example, and not terribly consequential, but a minor, minor example of how the privileged can get away with more things than the non-privileged can. That's all connected to a certain kind of an illusion.
차가 작으면 그 안에 운전자도 그저 그런 사람인가요? 아니라고 하지만 이 안에 우리들의 모습이 있습니다.